자, 드디어 공범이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칠, 팔 화를 리뷰를 해볼 건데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 그리는 스트리머 릴펄입니다.
특별히 릴펄님을 모신 이유가 그래도 끝까지 생존한 시민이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있었던 일들을 좀 시원하게 한번 얘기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영상 보면서 얘기 나눠볼까요?
아, 네, 그럴까요? 아, 제가 게스트인 것 같네요.
<laughs>
나는 나의 공범은 현민이와 수환이야. 지금까지 그렇게 됐고.
현민이 형. 오케이. 현민이 형으로 가자.
정기야,
해보자.
정기야,
그 감동받 나와가지고.
현민이 형으로 가자.
현민이 형으로 가자.
이 부분이 나단이는 이제 죽게 생긴 거지.
네.
막 뛰어다니면서 결국 전기를 설득해낸 것 같아. 음.
저는 좀 반대로 전기를 설득했다기보다는 살고 싶은 마음이 조금 커서 전기의 동아줄을 잡, 잡으려고 한 게 아닌가.
어. 그치. 음.
현민이 형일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현민이 형이 짱재 형을 죽인 이유는 간단해요. 왜냐하면 현민이 형 정도면 그 정도로 머리를 꼴 수 있으니까. 현민이 형이 오늘 밤 짱재를 죽인 건 조나단으로 확실하게 밀고 가기 위해서, 그리고 동시에 짱재 형이 계속 주장했던 건 오현민이 마피아다 라는 걸 동시에 봉쇄하는. 근데 이거는 현민이 형한테 가서 말하지 말고.
이 부분이 나는 또 아쉬웠어. 어쨌든 형사님이 공범이라고 지금 나와 있지만 전기가 여기서 토리가 아닌 진주를 설득을 하려고 했었으면 어땠을까?
저도 전기님하고 대화를 많이 못 해본 게 가장 아쉬운 것 같아요.
어. 음. 만약에 여기서 진주가 설득이 되고 나단이와 의견이 통합이 돼서 현민이를 몰아낼 수 있었거든.
네. 근데 몰아냈어도 엄청난 혼돈이 오지 않았을까.
어, 그치.
공범이 없는데 게임이 끝나지 않아. 공범은 세 명인 것인가?
같아.
근데 분명 방송 초반에 안내 방송으로 공범은 두 명이고 더 이상의 포섭은 없습니다 라고 저, 네, 정확히 말해서 <laughs> 그래서 이제 엄청난 혼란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오, 기억력 좋다. 나 지금 안내방송 들은 것 같아. 음, 그때부터 이제 칼부림 나고, 그때 칼 챙겨갔었어.
이제 앞으로 이런 일 있으면 챙기려고요.
어, 항상 챙겨야 돼.
네. <laughs> 얘기할 수 있어?
나?
뭐하고 왔어?
나 얘기하고 있길래 쫓겨났어.
아, 갑자기 그 확률을 배제할 수 없다고 생각이 드니까.
응.
나단이를 너무 사랑스럽게 부르는 것 같은 거야.
음.
얘기할 수 있어?
근데 나단이가 실제로 모두에게 너무 사랑스러운 캐릭터 아닌가요?
응.
어?
아, 사랑했다.
나단? 아니요. 나단이가 평소에 저를 편하게 대해준 게 커서 가장 편하게 대한 게 나단이가 아닌가.
응, 응. 음.
나단아, 그러니까 너가 지금 살고 싶은 건 알겠는데 아무 동아줄이나 잡지 마.
무서워.
영화 한 장면 같아요.
넌 네가 지금 살고 싶으니까 그 배 잡은 거야. 전기는 그거 아니까 너 이용하는 거고. 이쪽 잡아. 네가 시민인 거 우리가 믿어줄 테니까.
오현민 게임 아닌가요?
진짜 영화 대사 같아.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현민이가 우리라고 해. 거기에 너가 앉아있잖아.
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나단이한테도 어떤 게 주입이 될 거냐면은 아까는 전기 한 명이었는데 이슈를 잡았을 때는 현민이랑 진주가 내 편이 되는 거네? 이렇게 돼버리는 거거든. 생각의 문을 되게 <laughs> 좁게 만드는 거야.
사실 그 상황에 놓이면 짱재님 말대로 생각의 문이 조금 좁아지거든요.
음, 조금이 아니던데?
네, 많이 좁아지거든요. 많이 좁아지다 보니까 여기 있는 저희들은 이제 그런 생각을 좀 못하지 않았나.
<laughs> 그치.
자, 들이봐, 와, 뭐예요? 예, 사랑의 시그널 아니죠? 눈빛이 묘하네요.
저는 근데 뭐 이거는 게임이니까.
가장 사랑했었지.
저는 솔직히 누가 죽더라도 게임이니까.
어,
거의.
저 솔직히 악감정 없고 제일 좋은 멤버였어요, 형은.
가장 말이 통하는.
제일 좋은 파트너였어.
근데 뭐
시작되는 건가?
근데 일방적인 생각이었나 봐.
어쩔 수 없어요. 마피아를 잡아내는 게임에서 마피아와 어떻게 같은 팀이 돼요.
어.
이때 분위기 진짜 살벌했어요.
어. 근데 이게 사실 웃으면서 칼 들고 있는 거잖아, 서로.
그죠.
이 현장 분위기가 진짜 장난 아니었을 것 같아.
진짜 살벌했고 웃는 게 웃는 게 아닌, 하지만 웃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어요.
음. 음. 토론을 할 때 내가 기억이 나는 게 너의 그 표정들이 생각이 나. 분위기가 험악해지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것 같았어.
네, 무서워서.
어.
아까 우편실에 왔을 때랑 갑자기 상황이 백팔십 도 바뀌었는데 사실 정기님 말씀 들어보면 정기님 뭐 말씀에 맞는 말도 있고 뭔가 의문이 드는 부분도 있으며 현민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뭔가 정기님과 같은 맥락으로 얘기하시는 것도 있고.
현민이라는 지니어스와 전기라는 논리왕이 같이 있어.
음.
근데 이 두 사람이 막 얘기를 계속해. 근데 그러면은 나머지 참가자들이 약간 여기에 휩쓸리게 되는 경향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나는 이걸 딱 보면서 너가 이제 스탠스가 바뀌잖아. 아까는 나단이었지만 전기가 좀 의심스러워진다.
정기님은 무조건적으로 형사님이 공범이다라고 확신을 하고 공범 카드가 나왔어요. 형사님을 지목할 때 정기님의 근거는 가정법이었어요.
음. 음.
형사님은 계속 가정법을 쓰신다. 계속 그거에 대해서 꼬리잡기를 하셨는데 이날 정기님이 모든 논리는 가정법이었어요.
음.
왜 형사님을 지목할 때는 가정법을 써서 형사님을 지목했으면서 본인은 가정법을 쓰지? 저는 이게 조금 많이 의문이었거든요.
갑자기 너가 똑똑해 보이는데.
이거 매기는 거 아닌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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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laughs>
하, 이 토론에서 결정난다. 내가 완전히 헛다리 짚고 있다? 그럴 가능성이 없어. 보여준 대처에 의하면. 하, 한 가지 확실한 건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시민에게 키포인트를 줬다. 내가 투표로 탈락하는데 시민인 게 보여지면 답은 현민이 형밖에 없어. 승부 봐야지. 가자.
멋있다. <laughs>
이 장면이 시청자들이 꼽는 약간 명장면이거든.
음,
카메라를 보면서 약간 출사표를 던지잖아.
네.
약간 결투에 나가는 검투사처럼. 근데 나는 이 장면이 멋있다기보다는 어떻게 저렇게 카메라를 보면서 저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음,
그거를 진짜 내가 많이 배워야겠다.
저도.
형이 말씀하시는 그 부분들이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형이 생각하기에 마피아는 조나단이 가장 의심된다라고 말했는데 제가 굳이 나서서
굳이 그렇게 했다는 이유를 너가 내일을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답변을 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봐봐요.
그럼 너도 그렇게 이야기하지 마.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아니, 너도 그렇게 이야기하지 말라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말할 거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무서운데.
네.
제가 정한 신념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저는 지금 모두가 저를 찍어도 저는 현민이 형을 찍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형이 마피아이기 때문이에요.
와. <laughs> 그러니까 공범이 약간 엔딩 맛집이다. 근데 여기서 나는 조금 전기가 이제 외로워 보였어.
음.
현민이하고 막 싸우는데 다른 시민들이 누구 하나 나를 이렇게 뭔가 믿어주는 그런 느낌이 없으니까. 왜냐면 현민이는 소통을 되게 많이 했잖아. 근데 전기는 사실 <laughs> 전기랑 얘기한 게 있어?
저는 전기랑 이 투표 들어가기 전에 이제 현민이 뽑아야 된다 이런 간략한 한마디 정도밖에 못 나눈 게 사실 아쉬워요.
응. 아, 그래서 뭔가 여기서 전기가 좀 이제 외로운 싸움을 하는구나, 시작됐구나 하면서 팔 화를 엄청 기다렸지.
음. 음.
그래서 바로 팔 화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현민이 형을 공범이라고 의심하게 된 계기는 간단해요. 조나단이 아닐 경우 가장 누가 마피아일 것이냐를 계산했을 때 수환이 형과 형이 공범이고, 만약에 형이 표가 몰리는 상황에서 수환이 형을 잡아요. 그러면 형은 확정적인 시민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겠죠. 형은 당연히 그러한 전제 조건을 내세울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수환이 형은 마피아이지만 의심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마피아이기에 차라리 수환이 형을 버리고 꼬리 자르기를 하고서 확정적인 시민이 돼야 된다.
자,
팔 화는 시작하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칼 들고 싸우고 있는 건데, 수환 형이 공범이라는,
네. 가정하에.
그치, 아니 확정이었지 여기서는.
저희한테는 확정이었죠.
어, 그 안에서 이제 토론이 시작되기 때문에 사실상 혼란스럽다기보다는 이미 시민이 너무 불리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에서 토론이 시작이 된 것 같아.
그럼 정확하게 물어보자. 어제 만약에 나단이가 그 행동을 하지 않았어. 솔직히 나단이 편지 아니었으면 내가 죽었어. 맞아? 진주야?
모르는 거죠.
그러면 그 상황에서 물어볼게. 어제 수환 형이 결국 죽었어. 내가 이겼고 그때 오현민이 확정시민이라고 생각해본 적 단 한 번이라도 있어?
가능성을 배제할 순 없겠지만 확신한 적은 없어요.
나는 생각한 적은 없어.
아까도 얘기했잖아. 나단이랑 너랑 현민이랑 그 운동실에 있을 때 우리는, 우리를 믿어라.
음,
지금도 보면은 <clears throat> 전기랑 막 대화를 하다가 너네한테 질문을 하잖아.
우리 편인 것처럼.
어, 그 순간 이제 또 다른 사람들은 아니, 아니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았어. 그렇게 생각을 했더라도 그런 식의 답변이 나오거든.
음.
그러면은 현민이의 논리가 더 맞아 들어가는 부분이 되는 거지. 진짜 토론이나 이런 썰전에 특화되어 있는 것 같아.
아무래도 경험도 많고 이제 실제로 머리가 비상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음. 음.
너가 자꾸 확신을 가질수록 나도 너라는 확신밖에 안 든다.
알겠습니다.
우리 투표로 할까?
그러면 투표하시죠. 나는 본인의 소신대로 행동했고 내가 이게 의심을 사는 거라면 어쩔 수 없어. 내가 죽어도 좋아. 투표로.
이때 약간 어땠어? 그래도 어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었을 법하거든.
음,
전기가 어 그럼 시민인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지 않았을까?
물론 저도 그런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지만 그리고 정기님 논리도 뛰어났어요.
음. 음.
뛰어났는데 누가 덜 뛰어난 게 아니라 조금 더 뛰어나지 않았나.
음.
그리고 현민님을 이제 공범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더욱더 정기님이 시민이라고 보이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치.
누가 공범인지 확신을 가질 수는 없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냥 갑자기 회로를 틀었다?
그 포인트가 제일 큰 거구나, 확실히.
네, 그 포인트가 가장 이제 눈에 보이는 포인트 중에는 가장 컸다고 생각해요.
음, 음.
하나, 둘, 셋, 셋.
결국. 결국 전기가 죽게 되는데, 근데 다른 사람들하고는 그냥 다 이름만 썼는데 진주는 <laughs> 그림까지 그렸어.
네. 아, 이게 댓글이 생각보다 많이 달렸는데 사실 저희가 사람이 죽다 보니까 투표 시간이 굉장히 길었어요.
음.
그래서 투표 시간 전에 뭔가 자유시간 아닌 자유시간이 많았는데 저희끼리 서로 그려주기를 했거든요.
음.
그려주기 하고 저는 이제 보드를 지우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정기님을 써서 투표를 한 건데 이게 저 혼자 투표 시간에 뭔가 게임에 성실히 임하지 않고 그림 그리고 논 것처럼 이제 비춰지는 것 같아서 조금 이 부분은 억울했습니다.
음. 혹시 저 오늘 그려주실 수 있어요?
당연하죠. 그 삼 초 안에 그리기 가능.
아, 한 십 초 쓰면 안 돼요? 왜 삼 초 만에 그리는 거지?
네. <laughs>
하나, 둘, 셋.
미안하다.
이게 참 잔인했어. 근데 어쩔 수 없어. 서바이벌이니까 또.
후회 없는 선택을 했다. 제가 했던 모든 플레이 중에서 후회할 만한 행동은 전혀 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떨어지는 이 순간에도.
저는 이게 멋있는 것 같아요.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나다나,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고 갈대 같은 그 모습은 너가 시민이어도 너가 탈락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릴펄님, 릴펄님 마피아라고 하면 너무나 사기적인 조건이 아닌가. 말 좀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토리님 마피아라면 아, 그래도 토리님 정도면 인정을 한다. 이 정도로 의심을 안 받기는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토리님 마피아면 인정. 그리고 현민이 형이 마피아였다? 그래도 난 끝까지 마지막에 맞췄다. <laughs> 이런 뿌듯함을 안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현민이 형 진짜 열심히 했어.
음.
아, 나도 그냥 추방투표 당했으면 차라리 이렇게 인터뷰를 길게 해주나?
음, 근데 이렇게 가면 너무 그 뒷모습이 너무 슬퍼요.
응. 아, 그치.
이렇게 보낸다고?
추방당하고 바로 아무 말 못하게 하잖아.
맞아요.
그게 커. 전기가 그러잖아. 갈대같이 이제 <laughs> 팔랑거리는 나단이. 그렇게 하면은 죽을 수밖에 없다. 진주한테 하는 얘기가 너가 만약 마피아라면은 너무 사기적인 조건이다.
음.
말 좀 많이 하지 그랬냐.
음.
이게 또 전략이었다라고 생각하거든.
첫날에는 어쩔 수 없이 낯가림이 심해서 어울리지 못했는데 사실 둘째 날, 셋째 날부터 많은 분들과 대화를 했다 생각하는데 딱 정기님과만 많은 대화를 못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전기랑도 좀 얘기를 나눠서 이게 오갈 수 있었는데 너무 이제 빠르게 나단이한테 사랑에 빠져서.
음.
자, 넘어갈게요.
특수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과제를 방송 후 각 숙소문으로 동시에 전달하겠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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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퀴즈?
잠시 후 이십이 시에는 모두 개인 숙소로 돌아가야 합니다.
왜 퀴즈? 오늘 죽였는데 왜 퀴즈?
과제가 나온다는 거는 공범이 아직 죽지 않았거나 이걸로 어떤 시민이 일억을 가져갈지 정해지는 건가?
이때 공범이 살아있거나라는 딱 그 포인트에서 그럼 공범이 누구인 거지?
네.
라는 생각할 때 혹시 현민이를 의심했어?
근데 현민 오빠만 의심한 건 아니에요. 오히려 토리 언니일 수도 있겠는걸? 나단일 수도 있는걸? 오히려 더 혼란스러웠어요.
영민은 공범에게 살해당한 사람 한 명과 통화할 수 있는 특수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특수 능력은 공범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음, 이때 알았죠.
어, 어이, 어이씨.
다음 풀이는 일반적으로 틀리지만 상황이 맞을 수도 있다.
음, 음.
나오자마자 확신했습니다. 오현민. <laughs>
미쳤다.
이게 가능해요?
가능한 거야 이게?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읽자마자 딱 쓴 거 아니에요? 다 그걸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있나?
그러니까 현민이를 이 공범이라는 게임 안에서 만났을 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뭐 그냥 사람이 다 똑같지.
네. 음.
공부 잘해봤자 뭐 얼마나 잘하겠어. 얼마나 논리적이겠어.
음.
근데 현민이를 만나고 대화를 해보면서 아, 카이스트
최고 최고.
어, 우리나라 최고의 인재들이 모이는 곳이 맞구나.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형.
누구야?
저 현민이요.
어, 그래.
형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이제 아직 하늘나라에 도착을 못해서 어, 아직 상승하는 중이야.
아니 이게 뭐 죽으면은 알, 알려주나요? 뭐 직업 같은 걸?
아니.
수환 형이 그러면 공범이었던 것도 모르는.
그러면은 지금 나한테 전화했다는 거는 너는 시민이 되는 거야?
사실 나는 이제 모든 걸 다 알고 있어요, 형. 사실.
어.
사실 대외적으로는 수환 형이 공범이지만.
이때 어땠어요?
내가 죽기 전에 그랬잖아. 내 원픽은 이제 오현민이다, 현민이다.
음.
근데 현민이가 전화가 왔잖아.
네.
아, 힘이 졌다. 약간 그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어. 형사님이 공범이었다. 그거 알고 있어, 형? 하는데 그때 나는 심장 박동이 엄청 빨라졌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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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너무 <laughs> 약간, 약간 이런 게 되는 거지.
음.
테이블에 놓인 마이크를 착용하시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젯밤 무고한 시민 한 명이 살해당했습니다.
아,
어, 수환 형 공범이야. 어, 수환 형 공범이야.
시민 죽었어요?
수환 형은 공범인데 여기 짱재 형이 죽었어. 어. 수환 형은 공범인데 짱재 형이 죽었어.
이때 공범의 승리가 확정되지 않았나.
맞지?
그냥 게임은 끝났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이 카드를 조작함으로 인해서 나머지 시민들은 공범이 죽었다. 근데 그걸 주도했던 게 오현민. 오현민은 어, 우리가 믿고 가도 갈 대상이 되는 거고. 근데 한편으로는 카드를 조작했다? 이게 되는 거야? 죽은 시민 입장에서 약간 이게 빡치는 부분이었거든. 카드까지 바꿨다고? 아, 그럼 나 그럼 다, 다 진짜 죽였지 그럼. 그리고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런 생각까지 사실 들긴 했거든.
저도 이걸 보고 알았어요.
아, 그치 그치.
왜, 왜 두 명이지?
아, 아.
공범이 마지막 죽으면서도 아니 형사님, 네, 이게 허용되는 건가?
아, 끝났을 때 안 알려줬구나.
그럼 어디까지 허용되는 건가? 내가 너무 소극적으로 이제 게임에 임했나?
음.
우편함 뜯고 이렇게 했어야 됐나? 너무 좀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이 게임에 대한 그 어떤 관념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는 하면 안 돼, 안 되겠지?
음, 음.
이런 생각이 좀 많았거든. 현민이는 이런 관념을 뛰어넘은 거지. 그리고 허점을 어느 정도 파악했다고 생각해. 허용되냐 안 되냐는 사실 이 룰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아침 여덟 시 나와도 된다는 방송이 나오면은 그렇지, 다 같이 모여서 가자.
모여서 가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그게 다시 깨졌던 거야.
사실 저도 그렇고 나단이도 그렇고 모두가 여덟 시 되고 나왔어요. 하지만 그 안내 방송이 끝나고 나온 것 뿐이지 현민님은 안내 방송 시작되자마자 문을 따고 나오거든요. 이제 룰을 어떻게 숙지하냐의 인식의 차이라고 생각하는데 카드 바꿔치기에 대한 생각은 전혀 생각 못했어요.
음, 음. 세상에 누가 제일 빠른 줄 알아요?
오현민이요.
아까도 이제 전기랑 막 말로 싸워서 막 보내는데 아, 마음이 너무 이게 보낼 때 이- 이길, 이길 땐 더 좋은데 보내고 나면은
어. 음. 근데 나는 그 너의 그 뭐야 담배 눈물이 그 거짓이라고 생각하진 않았어.
너무 어, 미안해.
음.
응.
어, 뭔가 진짜로 너 그렇게 갑자기 울 수 있다고 난 생각을 못했고 나중에 생각했을 때 뭔가 아, 지금 이거는.
방금까지 내가 오현민을 욕했는데 이 오현민 씨는 어떤 사람인 줄 알잖아. <laughs> 얼마나 여린지 알고 있으니까.
음, 엄청 여리고
어. 근데 그건 아는데 솔직히 이때 전화해서 울었잖아. 그게 연기라고는 절대 생각하지는 않았어.
음,
공범 안에서 야 진짜 많이 힘들구나. 근데 날 죽여놓고 운다고? 이 사이코패스 새끼 이거.
바로 잠들었나?
음. 심지어 결국 이제 갈 때는 갈 때가 돼서 가버렸어 지금.
아, 갈 때가 갈 때가 돼서.
그렇지. 근데 이때 딱 망치 소리 딱 들렸잖아. 문 부시는 소리. 이때가 나는 제일 무서웠을 것 같아 너가.
그죠. 왜냐면 저는 제 스스로가 시민인 걸 확실하니까 잠깐만 또 죽어? 그럼 공범은 한 명. 무조건 한 명이라 생각했거든요.
음, 음, 음.
이때까지. 그래서 이길 수 있을까? 이걸 잘해야 되는데 내일이 진짜 마지막 날이겠구나.
이미 게임은 끝났다.
그걸 모르고.
이 일차에는 포섭을 통해 공범이 두 명이 된다. 공범 이 일차 내일 내일 공범 한 명 더 고르는 거고 오늘 밤 열한 시에 한 명을 죽이는 거야.
저의 고민의 흔적을 꼭 담아주세요. 오늘의 저의 할 일은 끝났습니다. 이제 누구랑 공범을 먹을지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정기 아니면 오현민인데 정기가 오현민을 생각보다 믿고 있거든? 그럼 오현민 갑니다. 오현민을 뽑는 거에 대해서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오현민을 공범으로 섭외하는 제일 큰 이유는 과제로 인해서 사람을 죽이지 못하는 상황을 없애기.
현민님이 가장 이제 보여지는 뭐 베스트 플레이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반대로 토리님이 숨겨진 그 나중 일까지 생각한 숨겨진 베스트 플레이어가 아닐까.
음. 진짜 토리가 그런 것까지 다 계산을 했던 거지.
음.
나는 이걸 보면서 아, 이 친구도 똑똑하다. 너 말대로 토리가 진짜 베스트 플레이인 거지. 명언을 남기고 갔어. 조나단은 귀가 얇은 시민일 뿐이다. 그러니까 조나단이 공범은 아니라는 거를 정기는 일단 확신을 했던 거고, 공범에서 이제 가장 그 재미있는 포인트 자체가 오현민, 그렇지.
음. 정기.
이게 딱 구도가 나오면서 이 컨텐츠가 나는 더 흥할 수 있었다.
음.
심지어 너랑 나랑 대립 구도가 됐어.
네.
<laughs> 둘이, 둘이서. 너 공범이지?
나 시민이야.
<laughs> 나 아니야!
너 공범이지? <laughs> 음.
이런 구도가 되지 않았을까.
승리 조건이 달성되는데 안 끝내는 건 뭐 하는 거야?
승리 조건이 왜 달성된 거죠? 아, 시민의 입장에서?
왜?
아니 뭐, 뭐 하는 거야 이게. 누나 공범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누나가 왜 공범이 아니야?
제가 공범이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공범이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로.
아니, 저는 지금 현민님이 하는 말이 뭔지 모르겠는데?
누나가 이야기해. 누나가 이야기해. 이 승리 조건이 달성이 돼도 안 끝내면 계속 거짓말하고 계속 나쁜 사람을 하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
여기 시민 너밖에 없어 진주야.
왜요? 왜?
근데 지금 게임이 안 끝나고 있잖아.
와, 둘은 생각 못했어, 정말. 한 명, 당연히 한 명이라 생각했는데.
울고 있어 혹시?
음. 현민 오빠가 우리 둘 공범이야. 너 시민, 너 혼자 시민이야 했을 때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응.
왜냐면 그 순간 토리 언니도 계속 아니라고 부정을 했고 장난인 줄 알고 맞받아치려고 어, 그럼 내가 공범이야 이렇게 말한 거였는데 그렇게 말하고 나서도 다시 현민 오빠가 토리 언니한테 우리 공범인 거 막, 막 인정하자는 식으로 얘기하는데 토리 언니가 끝까지 부정했거든요.
아하.
왜냐면 제작진 측에서 뭐 게임이 종료됐습니다. 공범이 우승하였습니다. 이런 얘기가 없으니까 끝까지 이제 부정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나는 더 이걸 파악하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이해했어. 음.
그래서 이해되는 순간 이게 끝까지 살아남은 게 너무 이제 슬펐죠.
축하드립니다.
저 돈가방.
이거 왜 기분이 나쁜 거죠?
어제 한 시간을 울었어. 사람들이 다 좋은데 좋은 사람들한테 계속 거짓말하니까 너무 미안해서.
근데 짱재형 말씀대로 거짓으로 우는 게 아닌 게 보여서
음. 이 게임이고 당연히 이제 이 사람이 진짜 죽은 건 아니고 내가 진짜 죽인 것도 아니야. 근데 확실한 거는 최대 일주일을 합숙을 하면서 살해가 되거나 추방이 되면은 바로 보는 눈앞에서 없어지고. 그러니까 이게 나는 좀 이해가 돼 사실. 계속 거짓말을 해야 되잖아 어쨌든. 그런 심적인 좀 압박감이나 좀 미안한 마음들이 이제 마지막에 확 터졌던 것 같아.
저는 토리 언니도 이해돼요. 게임에서 이겼으니까 저였으면 현민 오빠보다 토리 언니의 반응이지 않았을까.
근데 나도 그랬을 거야.
음, 그냥 일억 내 거!
응.
이게 좀 더 컸을 것 같아요, 저는.
시민을 비웃으면서 그냥 난 어.
<laughs> 이 바보들. <laughs> 근데 그 바보. <laughs>
<laughs>
걱정거리가 뭐였냐면 추정을 죽여야 되냐, 오현민을 죽여야 되냐.
음.
오현민은 지금 안 죽이면은 내가 무조건 죽는다. 내가 안 죽더라도 다른 사람이랑 붙였을 때 게임이 쉽지 않아진다. 시민으로 남겨놓으면 힘든 패다. 근데 문제를 풀 확률이 높다. 그럼 내일 밤 죽여야지의 확률이 너무 적다. 그렇기 때문에 죽일 거면 무조건 오늘 밤 죽여야 된다. 오현민은 근데 죽이지 않으면 무조건 포섭이야. 근데 포섭을 했을 때 죽기도 쉬워. 그건 다들 예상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꿈을 좀 작게 잡았죠. 일단 현민님을 포섭을 해서 하루만 살려서 어, 과제로 인해서 사람을 죽일 확률을 없애고 나에 대한 신뢰를 좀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는 하루치의 역할, 그거까지만 기대했어요, 솔직히. 오, 씨, 무겁다.
두 개도 들 수 있는데
갑니다. 들고 갑니다.
이 부금.
마지막으로 듣게 되네요. 밤이 되면 시작돼.
밤이 되면 시작이 되긴 뭐가 시작이 돼. 끝났는데 지금. 확실히 진정한 승자는 토리님이다.
맞아.
우리 토리가 진짜 큰 판을 그린 것 같아.
완벽한 공범?
어. 어쨌든 공범이 이겼습니다. 저는 살해당했고,
저는 집에 돌아갔죠.
살해당하지도 않았어. 추방도 안 당했어.
제일 슬프지 않아.
<laughs> 씁쓸하게.
<laughs> 씁쓸하지 않았나.
자, 이렇게 제가 어, 사 주 동안 공범 리뷰를 해봤는데 재밌게 예, 봐주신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 예, 저는 재밌었습니다. <laughs>
저도요. 짱진 형님과 그 릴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나 이런 걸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말을 이렇게 <laughs> 잘 못해. 공범 에필로그 영상이 또 남아있잖아요.
네.
네, 에필로그 영상에서 저희가 이제 하지 못했던 이야기라든지 그 공범 이후의 내용들이 예, 많이 나올 예정이니까 예, 에필로그도 끝까지 많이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야전삽 짱재?
릴펄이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